자, 오늘 현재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 현재 시각 공팔 시 십삼 분입니다. 오늘 아침에 음, 아주 기가 막힌 장면을 하늘에서 목격을 합니다. 제가 음, 과거에 어, 불과 한 일 년, 일 년 전에 음, 그저 백룡을, 거대한 백룡을 하늘에서 그 구름으로 목격을 했는데, 이번에는 어, 그 당시에 원선대위가 어, 익산의 그 레인저 산악반장 원선대위가 백호를 잡으면 좋겠다 했었어요. 근데 백호가 어디서 만들어지겠나 싶었는데 오늘 어, 그 백호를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그 현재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 공칠 시 오십칠 분 요, 요, 요겁니다. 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늘에 지금 저기는 어디냐면은 음, 지금 발산역에서 우장산역에서 어, 우장산역에서 손님을 모시고 화곡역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저기 지금 보게 되면 하늘에 여기 보이시죠? 음. 기가 막힙니다. 용이 뒤에 용 머리가 나타났고 어, 백호가 털이 엄청나게 많은 백호가 음, 지금 어, 서쪽에서 동쪽, 어, 북, 동쪽으로, 음, 서쪽에서 동쪽으로 어, 지금 보이시죠? 음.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뒤에는 용이, 여기 보면 용이, 용이 있습니다. 정말 오늘 저, 음, 기가 막힌 어, 날이고, 오늘은 어, 어, 지리산 호랑이 맹모가 백두산 호랑이 백호를 예, 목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